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일본에 와 있습니다. 원래 저희가 열 시 반 버스였나? 를 타고 유후인을 갔어야 됐는데 비행기가 연착되는 바람에 버스를 놓쳤어요. 열두 시 반 버스가 다행히 자리가 나서 그걸 잡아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새벽까지만 해도 그게 다 만석이었거든? 입국 심사하는 그 대기줄에서 급하게 알아봤거든요. 그랬더니 공석이 딱 네 자리 남아있어서 빠르게 get했습니다. 다행이다. 오늘 후쿠오카에서 꼼짝없이 갇혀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외모 체크.
응?
버스에 탔어요. 화장실이 끝에 있습니다. 좀 부었어. 머리도 완전 가라앉고.
나, 나 진짜 부었는데? 코도 붓고. 또 어떻게 가, 여기서? 걸어가?
걸어가. 걸어가도 되겠지, 날씨가. 여기가 에키마에서 조금 걸어왔어요. 숙소에 갔다가 짐 놔두고 오자. 어, 유후인 거리는 되게 신기합니다. <laughs> 세트장 같아, 뭔가.
그러니까 되게 아기자기해.
어, 이 바닥도 뭐 되게 도로 안 같고.
차들도 되게 조그매 귀여워.
그러네. 약간 박스 같은 차들이 많네요. 오빠는 짐이 되게 간소하다. 난 진짜 바리바리바리바리 바리스타인데. 너무 예쁘잖아. 하하. 오빠한테 길 찾기 미션 맡겼습니다. 저희가 머무는 숙소입니다. 아, 후로라 하우스. 복도 끝에 있는 방을 받았고요.
다른 방들이 바로 옆에 있어서 좀 조용히 지내야 될 것 같아요. 침대가 있고 이렇게 view가 보이는 통창이 있고요. 화장실이 방 안에 있어요. 근데 샤워실은 없어서 온천에서 씻어야 한다고.
음, 오줌 좀 싸고 살라 했는데 이걸 이렇게 <laughs> 떠가지고.
<laughs> 아니 여기서 딸기를 직접 키우신대요. 말리신대요. 그래서 딸기 냄새가 엄청 나거든요. 기분이 너무 좋아. 이렇게 밖에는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너무 기분 좋아지는 그런 숙소인 것 같아요.
소리야.
<laughs> 오빠 거기 할 거야?
어. 어.
침대?
아니. 여기 할 건데.
나 여기 한다. 거기 오빠가 누웠으니까.
어. 음.
<laughs>
아.
또 잘라 그래?
아니. 어.
이렇게 공용 공간도 있어요. 손 씻는 곳이랑 세탁기랑 이렇게 공용 주방도 있습니다. 있을 게 다 있어요. 료칸인데. 음? <laughs> 뭐 왜 이렇게 부었냐?
그러니까.
저희 이제 숙소에 짐을 맡기고 료칸 설명을 다 들었고요. 이제는 아까 걸어왔던 역 쪽으로 다시 가서 거기서 또 걸어야 돼. 또 걸어서
동구리 동구리 노모리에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유메스보 거리인가 유메 무슨 그런 거리가 있어요. 스누피차에 갔다가 킨린호수, 시간 있으면 킨린호수 갔다가 다시 역 앞에 와가지고 이자카야나 야키토리나 야키니쿠나 먹고.
들어오려고 합니다. 우와, 저 새 왜 이렇게 커?
둘인데?
독수리야?
어.
진심?
매 이런 거 같은데? 매 같지 않아?
와, 진짜 커요. 이게 실물이 안 담긴다.
매 같은데?
나 지금 되게 생태체험 <laughs> 체험학습 온 거. 와, 나 진짜 영화 만들 것 같아.
어.
어떡해. 너무 신났습니다.
<laughs> 잘 나온다 이거.
그래? 아니, 너무 내 스타일이야, 이 마을이.
몰라.
나이 들면 여기서 살고 싶어. 그새 길을 다 외웠어?
어.
대박.
내비게이션 on이지 나는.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온다.
잘 나와?
어.
와, 진짜 예쁘다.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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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신난다. 일로 와.
어머.
와, 저 오른쪽에 있는 거 신기하네. 사온다, 사온다, 사온다. 일로.
토토로 가게? 어.
뭐야? 나는 뭐 숲이 있는 줄 알았지.
<laughs> 숲인 줄 알았어?
<laughs>
이거 사람들 기다리는 거 아니지?
사진 찍는 거지 저게.
아.
이게 형구리 숲이야?
우와. <gasps> 확. 너무 귀여워서 다 사는 거 아니야? 어떡해, 나 필요한 거 없나? 생각해봐야겠다. 와, 미쳤다. 보.
음, 그 동생 아우. 어, 우리 동전 지갑 하나 할까? 어때? 오빠가 이거 메고 다닐래? 귀엽지?
응.
패션템으로.
토토로만 했는데 토토로가 아니어서 싫어.
토토로 있네. 이거 하나 오빠 메고 다닌 거 어떤데? 패션템으로.
그럼 좀 그시긴 하지. <laughs>
와이. <laughs> 잠시만. 여기부터는 아마 유노츠보 거리인 것 같아. 길거리 음식을 파는 그런 거리고요.
그래.
사람들 많이 서 있는데 가서 그냥 하나 사 먹을까?
그래.
어때?
Not bad.
응?
I am piano, you are music. No, you are music. 산리오인데?
어, 그러네? 오빠 어떻게 읽었어? 아, 밑에.
써있잖아.
귀여워.
어떤 거로?
마그넷. 한교동. 응? 와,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laughs>
예. 너도 <laughs> 엄마들이 제일 싫어하는 곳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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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타라시 당고. 이거 하나 먹어볼까?
그래?
어때? 미타라시 당고 히토츠 쿠다사이.
이거 이거 하나 먹을래? 딸기? 후르츠 사이다? 네. 아하.
아. <laughs> はい.
Thank you.
테이크아웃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 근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다들 약간 길거리 음식 테이크아웃 하는데 우리는 약간 큰 카페에 들어와가지고 테이크아웃 하는 게.
아,
스누피차까지는 걸어서 삼 분 걸리고 스누피 굿즈 파는데.
뭔데 여기가? 아, 스누피까지 한 번?
어. 오빠는 제가 사준 걸 항상 잃어버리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스누피 키링을 제가 오빠 차 산 기념으로 선물을 했는데 그 홀라당 잃어버렸고요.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제가 젠틀몬스터 선글라스로 오빠 생일 선물로 사줬는데 그걸 세상에 베트남 바다에 퐁당 빠뜨리고 왔답니다.
아,
<laughs> 이래서 내가 오빠한테 준 선물을 얼마 없게 되었어.
먹어볼게요.
네.
음, 이거 그냥 후르시랑 사이다네, 말 그대로.
응.
얘 누구게?
제? 마그네틱.
코일.
<laughs> 잠만보.
얘 뭐게?
피카츄.
얘 뭐게?
제, 아, 제, 뭐더라?
루카리오.
아, 그거 뭘 전혀 몰랐다.
얘 뭐게?
루카리스.
개굴닌자. 얘 뭐게? 얘는 알지?
파이리.
리자몽.
<laughs> 아, 야도르.
파일이 진화야, 진화. 얘 뭐게? 팬텀. 얘 뭐게?
횡돌이.
맞아. 얘 뭐게?
메타몽.
얘 뭐게?
제? 라이츄.
부스터.
헐.
얘 진화.
아, 라이츄.
얘 뭐게? 이브이.
아,
얘 뭐게?
미친 피카츄.
<laughs> 모르겠다, 다시.
<laughs> 아, 너무 귀엽지 않아, 얘네는?
요시.
쿠파.
헐. 얘 대박, 얘 알지?
제 와르르 맨션에 나오는 애잖아.
어, 맞아. 쿠파 전개할 때 나오는 애들.
맞아. 은색 마리오는 진짜 대박이다.
은마리오.
뭐 하는 건데?
유후인 플로랄 빌리지예요. 동화처럼 꾸며져 있는 마을인 것 같아.
어, 춥다. 벌써. 아, 새가 엄청 많아.
헉! 어머.
다람쥐 있네. 어, 다람쥐 있네. Purple squirrel 있네.
헉! 람지 램지스야. 헉! 헐.
좀 불쌍하다. 어. 내가 진짜 가고 싶었던 포켓몬 샵.
응. 응.
Come here, 채은.
오케이. 얘는 뭐야, 오빠?
푸린.
아. <laughs> 아, 귀엽다, 그거는.
응, 소고피. 그치.
대박.
오, 오, 어, 뒤에 여기도 있는데 안 알아? 어, 뭐야?
뭐야? 염소가 왜 있어?
그니까, 되게 뜬금없다.
진짜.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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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나를 거들떠도 안 봐.
그니까.
매. 오, 알아들었니? 스누피차에 왔습니다.
어, 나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나 찍을까, 여기서?
오빠 여기 찍고 싶지?
응. 나 근데 뭔가 자연스러워.
찍고 싶어?
이거 어항 있는 거 괜찮을 것 같지 않아?
괜찮을 것 같아.
그치? 이 안에서 물고기들 막 왔다 갔다 헤엄치는 거야. 이거 하나 살까, 진짜로?
맞아. 좋지? 어, 이거 가방은 좀 진짜 좀 귀여운데? 헉, 어머, 이런 거 진짜 귀여운데? 귀여운데? 킨린호수를 가고 있습니다.
그냥 바글바글인데? 빠글빠글이야, 다. 싹 다 순살이야. 그치?
그러네. 그만! 그만 보세요.
와, 엄청 큰데?
그만 보십시오.
나나나나나.
<laughs> 나나수초?
어.
활창 나나수초?
살짝 나나.
물고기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리네.
응. 아, 일로 쭉 들어가지 마.
음, 아름다운데 오빠 여기? 아닌가?
좀 애매해.
아, 저기야?
저 호수 물이 다 이렇게.
<laughs> 아, 또 안 찍고 있었어. 미치겠네. 왜 이러지? 하하하.
It's the next, it's the next.
Nest, Woodstock Nest. 여기가 킨린호수.
어, 여기 이쁘다, 배경.
그지?
야, 빨리 앉아봐. 사람 오기 전에. 여기 찍어야지, 뒤에서. 야, 일로 온다고 오냐?
<laughs> 왜 가라?
왜가리야, 날아줘.
귀여워.
이렇게 가까이서 왜가리 본 거 나 처음인 것 같아. 오빠도 오지 않아?
어. 자연, 자연이 되게 살아 숨쉰다.
어, 너무 신기하다. 어, 나쁘지 않아. 파마, 아지데스, <laughs> 오코시테.
그렇네. 그치.
좀 힙한데?
응.
오히려?
그래서 오히려 힙해.
파타고릴라.
<laughs> 내가 아구찜 그런 느낌이야, 그지?
파타고릴라. 아, 스타벅스.
스타벅스인데? <laughs>
여기 야키토리 집이야?
응.
헉, 여기였어?
어.
여기, 여기가 저희가 료칸 아주머니한테 추천받아서 온 곳이거든요?
여기 카리네가.
근데 다섯 시 반부터 영업이라 가지고
다섯 시부터, 아, 그러네.
한번 똑똑 해볼까?
응.
응? 어?
무서워, 뭐야, 나 지금 일본어 못해.
어?
어, hello. Excuse me.
入ってもいいですか?
아,
아, まだですか? 아, 네.
뭐래?
아직 아니래.
다섯 시 반?
어. 몰라. 여기.
일단 메뉴 좀 보자. 오, 근데 봐도 못 알아듣는 것 같아.
어.
태연 너가 알아서 시켜줘.
어, <laughs> 어떻게 하지? すみません。韓国語のメニューありますか?
영어네.
英語も、あ、 <laughs> はい。
<laughs> 응.
살짝 어렵네요. ちょっと難しいですね. 아니요. 응.
오, 솔직히 난 아사히 자체 맥주를 좋아하진 않았는데 생맥은 다를까 했는데
어. 맛있는데?
그래?
왜지? 거품 때문에 맛있게 느껴지는 건가?
아니, 너무 너무 깔끔해.
난 깔끔 맥주 좋아해.
아, 그래? 약간 여운이 없다고 할까? 뒤에? 뒷맛이 안 남는다 할까?
아, 그래? 난 딱 좋은데?
그래?
약간 깔끔하게. 좋네요. 일본의 이자카야는 어떤지 한번 경험해보러 왔습니다.
음, 음. 좋다.
음.
첫 저녁 이자카야 좋구요.
첫날 저녁은 이자카야.
이 차는 편의점.
아, 좋아. 난 편의점이 사실 진짜 너무 좋아. 일본 편의점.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첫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였지?
오씨, 맛있겠는데?
오리 같은데? 생긴 거는.
맛있는데? 근데 이거 오천 원이라고 이게? 가성비 좋다.
완전 해소다.
그러니까. 음, 맛있어. 이게 내 스타일인데?
닭인 것 같아, 닭.
닭?
응.
음. 오리? 근데 이렇게 생으로 먹어도 되나?
그니까. 처음 먹어본다.
나도.
비주얼만 보고 조금 좀 거부감이 들었거든?
응.
근데 오, 맛있어.
어?
응.
오이시. 오이시.
음, 이런 데는 한국 메뉴판도 없는 거 보면은 찐으로 전통을 지키는 가게네.
응. 응? 그런 거야?
그렇잖아. 내 한국말로 표지판 다 돼 있는데 여긴 아예 없잖아.
음. 음.
영어 메뉴판도 없잖아.
다음으로는 이제 교자가 나왔어요.
음.
맛있어?
음.
아, 행복해. 오빠가 맛있다고 하니까.
우리나라랑 문화가 다른가? 술집 문화가.
그러니까 혹시, 혹시 조용히 해야 되는 건지. 음, 잠깐 빌릴게.
근데 우리도 솔직히 시끄럽지도 않은데.
음, 좀 맛있어서 호들갑을 떨긴 했어.
음. 음. 에이.
음, 맛있어.
한 입에 넣어버려야 돼, 이거.
음, 맛있어.
맛있지?
응,
그때 우리 잠실에서 먹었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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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만두 기억나지? 근데 그때 비비고 나와가지고 열받았잖아.
<laughs> 맞아.
나 그래서 먹어보고 싶었던 거야, 이게. 찐 일본 만두라고.
안에 만두속이 흔한 그 한국의 만두속이 아니라 뭔가 달라.
음.
당면이 아예 안 들어가고 고기만 있어.
음, 당면이 없어. 맞아.
고기랑 뭐 야, 음.
약간 그 딤섬의 그 완, 완자 느낌이야, 그 안에, 그치?
어, 대성공인데? 굿티비 진짜 너무 행복하다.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냄새가 좋아, 진짜.
음.
시샤모.
네, 우리 거 봐봐. 저기.
어? 음, 이게 감자 스테이크인데 추천해 주셔가지고 시켜봤어요.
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충격적이야.
음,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어. 이게 감자 스테이크거든요? 감자만 들어간. 거기 위에 소스 뿌려져 있고. 어, 진짜 너무 맛있는데?
<clears throat> 맛있다.
충격적인데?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음, 인정.
아, 기분 좋게 한 끼 먹고 나왔어요.
인정.
기분이 너무 좋다. 아, 너무 추워, 근데. 으, 빨리 가야겠어.
이, 이거 입을래? 나 진짜 안 추운데?
진짜?
어, 나 진짜 안 추워. 너 이거 입어.
나 줘, 그러면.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뎅 샀습니다. 헤헤헤.
음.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사서 가는 중. 어떻게 가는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일단 직진하면 뭐가 보일까요?
시냇물.
땡. 삼거리가 보입니다.
네.
삼거리에서 직진을 해야 돼요.
네.
직진하면 뭐가 보일까요?
시냇물.
기찻길이 보여요.
<laughs>
거기서 이제 우회전을 해버리고요. 직진을 쭉 하면 막다른 길이 보입니다. 막다른 길에서 좌회전을 해버리면 시냇물이 보여요.
어, 대박이다.
거기서 우회전을 쭉 하면은 플로라하우스가 보입니다.
어, 이거 어떻게 외워?
네. 어, 이게 들어와 있어요, 그냥.
진짜 신기해.
외운 게 아니에요.
응.
그냥 한번 가면 다 보여, 이게.
진짜?
응. 진짜 보여.
나랑은 진짜 딴판이야. 그래서 우리가 공생관계인 거야.
그러니까 아까 거기서 나와가지고 오빠 일로 와 하는데 반대쪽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내가 뭐지? 채연이 집에 갈라 그러나?
<laughs> 난 진짜 내가 아는 줄 알았어.
네.
이거 입어봤어요. 여기서 주신 유카타라고 해야 되나?
아니, 옷들이.
오빠 진짜 일본 사람 같아. 이라시아이마세 해봐.
이라사이마세.
<laughs>
<laughs> 이렇게 내가 보고 찍어야겠다.
하고 여기다가 위에 이거를 입는 것 같아요. 입으면은 싹! 어때? 일본 같아?
응. 됐어.
이렇게. 로손에는 오뎅을 이제 안 파는데 세븐일레븐은 아직 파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불이 나게 담아왔지 뭐예요. 시라타키랑 그냥 곤약 그리고 무 이렇게 세 개만 가져왔습니다.
예?
뭐예요 오빠?
노래 틀게.
<laughs> 오빠 나름 감성이 있어.
음. 노래.
그냥 노래 이렇게 친 거야?
응.
대박.
일 단으로.
<laughs> 감성 미쳤다.
그치.
어.
먹어봅시다.
네. 대박. 대박.
아, 못 먹겠어, 이상. 응.
내가 먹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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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아니, 다 흐르잖아요. 그 뭐, 그냥 뭐, 이때는 거지. 그거는 빠른 게 아니잖아요.
야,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
다 흘렀잖아요. 음.
타박시 소리. 소리 소리 신기해. 갑시다.
야,
와. 와.
들어.
응. 아, 여기 다 있네. 이렇게 씻을 수 있는 곳이. 오빠 문 잠궈야 돼.
잠깐 볼게.
대박. 와, 따뜻한 공기가 확 느껴진다.